베드로 후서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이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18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유대인들의 탈무드에 나오는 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나그네가 예루살렘을 향해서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뜨거운 태양빛 속에서 정말 힘들게 한참을 가고 있는데 웬 남자가 마차를 몰고 오는 거예요. 나그네는 반갑게 그 마차를 세워서 물었습니다. 여보시오, 예루살렘까지 아직 멀었습니까? 마차 주인이 대답했습니다. 예루살렘이요? 여기서 한 30분쯤 가면 될걸요? 나그네는 그 말을 듣고 이제 거의 다 왔다는 안도감을 느끼면서 마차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근데 죄송하지만 저도 좀 마차에 태워주실 수 있겠어요? 마차 주인은 흔쾌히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나그네는 마차에 올라타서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편안하게 길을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갔는데 나그네가 마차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여보시오, 이제 예루살렘에 다 왔습니까? 얼마나 더 걸리나요? 마차 주인이 대답합니다. 한 1시간쯤 가야 되겠는데요. 나그네가 깜짝 놀라서 물었습니다. 아니, 아까는 분명히 30분쯤 걸린다고 했는데 벌써 한참 왔는데 어떻게 1시간이나 더 걸린다는 말입니까? 그러자 마차 주인이 대답했습니다. 에이, 여보슈, 내가 언제 예루살렘으로 간다고 했어? 나는 예루살렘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마차 주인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 아니었고 나그네가 예루살렘에 얼마나 걸리냐고 물었을 때 단지 그냥 그 시간을 이야기한 것 뿐이었습니다. 나그네는 진짜 중요한 자신이 가야 할 방향은 확인하지 않고 얼마나 걸리는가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다가 엉뚱한 곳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삶의 방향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살면서 얼마나 돈을 많이 벌고 얼마나 성공하고 얼마나 번영을 이루어냈는가, 얼마나 많은 업적을 이루어냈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이 제대로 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세상적인 것을 아무리 많이 가져도 남들보다 훨씬 빨리 무언가를 이루었어도 방향이 틀렸으면 실패한 인생이라는 겁니다. 문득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내 인생이 지금 바르게 가고 있는가? 내가 맞게 가고 있는가? 이 방향으로 가는 게 맞는가? 내 인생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내 자녀들은 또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 모두는 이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각자 자신의 삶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궁금해하고 또 염려하기도 합니다. 누가 속 시원하게 너는 잘 가고 있어, 너 앞으로 잘 될 거야, 너의 미래가 어떻게 될 거야 라고 가르쳐 주기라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세상의 기준을 따라 인생의 방향을 정하기도 하고 잘못된 길로 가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어디서 내 인생의 올바른 방향을 찾고 그 길을 제대로 걸어갈 수 있을까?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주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일명 토기장이의 비유인데요. 본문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 봐라. 내가 거기서 너한테 할 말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명령을 따라 예레미야는 토기장이의 집으로 갑니다. 갔더니 토기장이가 열심히 그릇을 만들고 있어요. 물레를 발로 돌리면서 흙덩이를 만지면서 그릇을 만듭니다. 그런데 계속 지켜보니까 뭔가 잘못됐나 봐요. 그래서 토기장이가 그 만들던 거를 다 뭉개서 다시 또 만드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예레미야가 본 이 장면에서 여러분은 무엇이 느껴집니까? 사실 예레미야가 본 것은 별로 이상할 것도 특별할 것도 없는 그냥 평범한 토기장이라면 누구나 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평범한 모습 속에서 무슨 메시지를 주고자 하시는 것일까요? 6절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자, 이 말씀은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 안에서 그릇도 되고 만들다가 중간에 뭉개지기도 하고 그렇게 되듯이 이스라엘의 운명이 하나님 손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는 진흙일 뿐이다. 너희들의 미래는 내 손 안에 있다. 너희들의 앞날은 내 손 안에 있다. 너희들이 죽고 사는 것, 흥하고 망하는 것, 그 모든 것이 내 손에 있다. 토기장이가 작업하는 그 모습 통해서 그런 메시지를 하나님이 주고 계신 것이에요. 지금 이스라엘은 바벨론 제국의 압박 속에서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아주 절박한 위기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 위기 속에서 그들은 또 다른 제국인 이집트에게 손을 벌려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운명이 그런 것에 의해서 바뀌지 않는다. 이스라엘의 미래와 운명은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먼저 확인시켜 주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은 진흙 같은 존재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인생은 진흙이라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민족의 존망이 위태로운 상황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그런 모든 위기가 근본적으로 어디서 시작된 것일까요? 바로 자기 자신이 진흙과 같은 존재임을 망각했기 때문에, 자기가 진흙인데 자기가 토기장이인 줄로 생각하는 착각과 교만 때문에 문제가 벌어진 것이라는 말입니다. 진흙의 운명은 오로지 토기장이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진흙은 그냥 진흙일 뿐이에요. 백날 첫날 진흙이 아무리 용을 써도 그냥 진흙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그것을 망각하고 토기장이이신 하나님의 손을 떠나서 자기 능력으로 자기 지혜로 다른 사람들 하는 방식을 따라서 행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달려 있는데 하나님 아닌 다른 우상을 선택해서 거기다 절하고 제물을 갖다 바쳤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힘센 나라들에게 아부를 떨고 조공을 바치고 그들을 의지해서 그들의 도움으로 자기 운명이 바뀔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진흙은 오로지 토기장이의 주권과 토기장이의 자유 속에서 아름다운 그릇으로 빚어질 수 있는 것인데, 토기장이의 그 주권과 자유를 거부하고 묵살해버리고 진흙인 주제에 자기가 주인 행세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했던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말씀이지만 사실은 인간의 근본적인 죄성에 대해서 드러내주는 말씀입니다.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를 한번 볼까요? 아담과 하와는 원래 흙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흙으로 아름답게 빚어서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서 그들이 숨쉬고 살게 됐습니다. 근데 그들이 그 다음에 어떻게 되었나요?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들이 주인 돼서 마음대로 선택하는 교만과 불순종의 길로 갔습니다. 자기들이 흙이라는 걸 잊어버렸어요. 흙으로 빚어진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자기를 빚으신 주인을 거부하고 스스로 주인 된 것입니다. 그래서 쫓겨나고 수고와 눈물과 또 죽음의 고통을 겪게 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너희는 진흙일 뿐이다. 토기장이인 내 손에서 빚어지는 진흙일 뿐이다. 이 진리를 향해서 방향을 전환하기를 원했고 오늘 우리에게도 바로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위기감을 느끼는 문제 중에 하나가 환경 문제죠. 지난 주간에 태풍이 우리나라에 올라왔는데 뉴스에도 나왔지만 이 태풍이 한반도 남쪽에서 북쪽으로 이렇게 관통하는 이런 경우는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던 아주 이상한 현상이었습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 여러 지역에 이전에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기후현상이 많이 보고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문제의 근원은 무엇일까요? 저는 이런 문제가 결국 인간이 자기가 흙인 줄 모르는 교만 때문에 일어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능력과 지혜의 한계가 제한되어 있는 흙인 줄 모르고 자기가 다 통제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게 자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구를 맡겨주신 것인데 자기가 지구의 주인인 줄 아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아무리 경고해도 말을 듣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 손 안에 있는 진흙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이 달려있는 진흙입니다. 이것을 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자유에 나를 맡겨야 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책임질 수도 없고 남들도 나를 책임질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겸손히 우리의 본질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길을 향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가다 보면 결국 우리는 하나님 손 안에서 진흙 같은 우리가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완성되게 될 것입니다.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오늘 말씀에서 지나치지 않아야 될 중요한 부분은 하나님이 토기장이시라는 이 단순한 말씀이에요. 지금 예레미야가 보고 있는 장면, 토기장이가 물레를 돌리면서 그릇을 만드는 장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평범한 장면이지만 그 작업은 사실은 아무나 할 수 없는 매우 숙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그 전문가들만 할 수 있는 작업이에요.
여러분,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들 때 어떤 그릇을 만들지 생각하겠죠. 그 그릇을 만들기에 적당한 흙을 고르고 양을 준비하고 선반에 올려놓고 물레를 돌리면서 또 물을 첨가해 가면서 아주 섬세하게 매만지면서 그릇을 만들 겁니다. 그릇을 빚는 과정에서 모양이 틀어지면 안 되니까 정말 예민하게 만들 거예요. 때로는 90% 다 만들었는데 조금의 흠이 있거나 삐뚤어지면 그것을 뭉개버릴 수밖에 없으니까 정말 정성을 다해서 집중해서 그렇게 작업을 합니다. 모든 과정 하나하나가 아무나 아무렇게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토기장이가 그렇게 하듯이 이스라엘과 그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을 정성을 다해서 모든 것을 집중해서 그렇게 빚어 오셨다는 말씀이에요. 발과 손의 감각과 균형을 아주 예민하게 작동시켜서 그들에게 한 번도 눈을 떼지 않으시고 모든 땀과 열정을 쏟아 부어서 그들을 어루만지고 그들을 빚으셨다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껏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최고의 토기장이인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자꾸 다른 데로 눈을 돌리고 다른 우상신들에게 갖다 바치고 다른 제국들에게 나라를 바쳤습니다. 망하는 길로, 실패하는 길로 자꾸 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위대한 작품들이 얼마나 많이 등장하나요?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임금이었던 다윗, 이 사람은 어떤 이름 없는 집안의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직업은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는 양치기 소년이었어요. 그러니까 길에 널린 진흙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최고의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정성을 다해 빚으셔서 그를 하나님의 위대한 믿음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베드로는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잡이 어부로 평생 살다 죽을 인생이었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인생이죠. 흔하게 밟히는 한 줌 흙덩어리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최고의 토기장이신 하나님의 손 안에서 빚어져서 반석 같은 믿음의 사도로 세워졌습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다 진흙 같은 존재들이었지만 토기장이 하나님 손 안에서 정말 귀하게 존귀하게 쓰임받는 그릇들이 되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세상적으로 보면 그렇게 유명하지도 않고 그렇게 유력하지도 않습니다. 큰 틀에서 보면 우리는 그냥 수많은 사람들 중에 스쳐 지나가는 한 사람, 먼지 같은 존재일 뿐이죠. 그러나 그런 우리도 최고의 토기장이신 하나님의 손에 들려진다면 이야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자기 명예를 걸고 자기 이름을 걸고 빚어가시고 계세요. 당신이 가지신 모든 사랑과 열정과 솜씨와 손길을 나한테 다 쏟아부어서 나의 존재를 빚으시고 우리의 시간을 빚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인생은 그러니까 가장 숙련된 최고의 기술자인 하나님이 빚어가시는 그대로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 가운데 우리 인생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다윗이 될 수 있고 베드로가 될 수 있고 에스더가 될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앞으로 나를 어떻게 빚어가실지 기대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을 우리 스스로 빚어가려면 얼마나 힘이 들어요. 우리는 모두 인생을 처음 살아보는 존재입니다. 인생에는 연습이 없습니다. 딱 한 번만 살아보고 끝나는 거죠. 저는 그게 너무 아쉽다는 생각이 가끔 들어요. 내가 학교 다닐 때 그때 조금만 정신 차리고 열심히 했으면 어땠을까? 선생님 말씀을 좀만 잘 들었으면, 내가 전에 했던 어떤 결정적이고 중요한 선택의 상황에서 그때 그렇게 선택했는데 그렇지 않고 다르게 했다면 어땠을까? 후회하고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그때로 만약 다시 돌아간다면 잘할 수 있을 텐데, 지금처럼 이렇게 어리석은 선택하지 않았을 텐데, 지금까지 다 연습이었으니까 다시 돌아가서 이제 진짜로 다시 해보라고 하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인생을 살아보니 뭐가 잘못되는지 이제 보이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이 참으로 불완전하고 실수투성이고 돌아보면 후회할 거리가 많습니다. 그리고 돌이킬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이야기가 조금 다릅니다. 우리에게는 수많은 인생을 알고 계시고 빚어가시는 토기장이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나를 붙들고 지금도 땀을 흘리며 최고의 작품으로 만들려고 열정을 쏟아부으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손에 나를 맡기면 맡길수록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작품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께 맡기면 맡길수록 하나님이 내 미래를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방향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좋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이끄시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좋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이끄시는 방향이 나한테 더 좋고 더 아름답고 더 괜찮은 것이라고 이렇게 믿는다면, 그 믿음이 있으면 주저하지 말고 최고의 토기장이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걸고 모든 것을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살펴볼 것은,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들다가 그릇이 잘못되면 어떻게 한다고 하나요? 자, 그릇이 잘못되었다고 그 흙을 뭉개서 쓰레기통에 버리거나 없애버리거나 하지 않고, 그 흙을 잘못돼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걸 붙들고 다시 좋은 그릇을 만들려고 애쓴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이스라엘에게는 굉장한 희망의 메시지인 겁니다. 지금 하나님을 떠나서 고집 피우다가 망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지금이라도 돌아오면 하나님이 다시 이스라엘을 빚어내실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들을 포기하거나 버리지 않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조금 발을 헛디뎌서 조금 잘못 선택해서 하나님한테서 멀어져서 내 삶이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 포기하게 되는 상황이 닥쳐와도 그때에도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절대 포기하지 않고 하나도 버리지 않고 하나도 놓치지 않고 다시 만들고 다시 세우는 토기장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망가지고 무너지는 우리 인생도 다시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빚어가신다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지금도 나를 빚어가신 하나님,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빚어가신 하나님, 나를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사랑의 땀과 눈물을 흘리시는 우리 하나님의 손을 여러분 붙잡고 꼭 놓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붙잡고 있는 다른 그 무엇을 내려놓고 온전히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야 할 맞는 방향이에요. 여러분이 그렇게만 한다면 하나님이 분명히 놀랍도록 아름답게 여러분의 미래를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자기 이름을 걸고 최고의 작품으로 우리를 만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토기장이십니다. 그냥 토기장이가 아니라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최고의 솜씨를 가진 기술자이시고 독보적이고 완벽한 예술가이십니다. 그분의 손 안에서 위대한 걸작품으로 등장하는 우리 모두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보려고 해요. 그것은 바로 진흙과 토기장이의 관계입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여러분, 진흙이라는 것은 보통 그 자체가 아무 의미도 없고 생명력도 없고 의지도 없고 뭐 그런 물질일 뿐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진흙이 토기장이가 그릇을 제조하는 이 과정에서 이 진흙이 그렇게 의미 없는 물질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이 과정에 참여하는 동반자로 하나님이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7절에서 10절을 보면 어떤 민족이나 국가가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그에게 내리기로 했던 재앙을 내가 돌이킨다. 반대로 그들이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으면 내가 그들에게 내리기로 했던 복을 돌이키겠다. 그러니 악한 길에서 돌이켜 너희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자, 무슨 말입니까? 진흙이 자기 본분을 망각하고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뭉개버려야 하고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야 돼요. 그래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진흙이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리고 회개하고 돌아오면 재앙을 거두고 복을 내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토기장이신 하나님은 진흙이 마음에 안 들면 자기 마음대로 부술 수도 있고 뽑아버릴 수도 있고 뭉개버릴 수도 있고 멸할 수도 있는 자유와 권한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진흙 같은 인생들을 존중하고 그들에게 자유의지를 주고 나에게로 돌아올지 너 가던 길 갈지 너가 선택해라. 그들을 기다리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모든 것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이스라엘을 엄청나게 존중하고 그에게 기회를 주신다는 겁니다. 회개의 기회, 돌아설 기회 줄 테니까 결단하고 선택해라. 회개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으며 마지막으로 도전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진흙이고 우리의 죄성만 보면 하나님은 당장 우리를 부수고 뭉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과 행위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대로 정했던 인생 방향, 그 끝이 어딘지도 모르면서 인간적인 눈으로 보기 좋아서 정했던 그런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향으로 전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방향이 아니라 내 생각과 내 가치관과 내가 살아온 삶의 방식과 습관과 내 계획과 내 고집대로 살던 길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길과 행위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존중해서 주신 자유로 그런 올바른 선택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참 힘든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경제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정신세계와 신앙세계가 도전받고 위협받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진리가 퇴락하고 불의와 거짓이 판을 치는 세상이죠. 하지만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세상은 늘 그래왔습니다. 세상은 그렇지 않은 적이 없었습니다. 문제는 우리 자신이에요. 옳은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우리가 알고 있고 그 길을 순종해야 하나님께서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면서도 우리의 죄악의 관성, 죄악의 습관을 떨쳐버리지 못하는 것이죠. 흙이라는 근본을 잊어버리고 자기가 토기장인 것처럼 사는 겁니다. 계속해서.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하나님 앞으로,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말씀을 사모하고 순종하는 그 자리로 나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천 마리의 제물보다 순종의 거룩한 산제사를 기뻐하신 하나님께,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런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장 보배로운 그릇들로 우리 모두가 아름답게 빚어지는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최고의 작품으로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온전히 의지합니다. 지금도 우리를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고 또 나를 기다리시는 주님 손 안으로 돌아가는 결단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맘대로 내 인생 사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그 은혜와 축복의 길로 우리 인생의 방향을 새롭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지막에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우리 모두가 세워질 수 있는 그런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